자, 이제 비행기 타러 올라가기 전에 한 3시간, 4시간 정도, 3시간 정도 시간이 남아서 그 야영장 바로 앞에 한림공원이라고 있는데 거기 잠깐 구경하려고 왔습니다. 아무 정보도 없이 왔는데 볼 게 엄청 많네. 근데 입장료가 12,000원이야 돼. 와, 튤립 축제도 하고. 이야, 근데 괜찮은 것 같네. 식물원. 응. 아니, 진짜 악어야? 진짜 악어다. 오, 뭔데 이거? 진짜 악어네. 오, 괜찮네 여기. 마이키네. 마이키. 마이키. 마이키 안녕. 제가 말을 하는데 가까이 있으면 말을 안 해.
안녕하세요.
이쁘네. 여기는 멕시코인가? 선인장 천지구만. 마녀 화장실. 정글이구만. 하와이 무궁화. 무궁화 진짜 오랜만에 봐. 박주희라네. 이게 그렇게 비싸다던데 TV 한번 봤었는데.
남천. 너그 서장 남천동 살제? 어? 바람이 엄청나게 불고 있습니다. 일본 쪽에 태풍이 지나간다더만 그것 때문인 것인가? 망고 열매는 하나도 없어. 열매를 따지 마시오. 열매가 있어야 따지. 구아바. 구아바 구아바 망고를 유혹하네. 이 노래 알면 옛날 사람. 우와, 바나나 있다. 바나나 있네. 우와, 씨. 신기하네. 바나나. 파파야. 열매 있어. 열매를 따지 마시오. 파파야 안 익었어. 대추야자. 열매가 있어. 오, 바닥에. 오, 바닥에 다 대추야자야. 대추야자. 아, 이제 아열대 여기 돌았는데 이제 여기네. 이제 보니까 진짜 크네. 여기 안에가. 따가 굴도 있고 뭐, 와, 민속 마을도 있고. 아, 씨, 12,000원 할만하네. 와, 이거 다 돌려면 한 3시간 걸리겠는데? 근데 뭐 괜찮아요. 보는 것도 재밌고. 튤립 전. 우와. 우와. 씨. 장난 아니다. 우와, 진짜 예쁘다. 우와. 와, 사방천지 튤립이네. 와. 와. 사방천지 튤립. 장난 아니네.
아, 딱 이쁘다. 협재굴, 쌍용굴로 들어갑니다. 우와, 우와, 카메라 장난 아니다. 실제로는 좀 어둡습니다. 살아있는 돌. 황금산맥. 와, 진짜 산맥 생겼네. 여기는 쌍용굴. 와, 아까 협재굴도 진짜 멋지던데. 쌍용굴. 쌍용굴. 용암 선반. 천장에 보이는 작은 동굴이 용의 꼬리인가 봐. 이렇게 생겼구나. 어디야? 아, 저 위에 용의 꼬리. 어? 저기는 용머리? 아, 저 대가리. 아, 대가리가 두 개라서 쌍용. 저기가 꼬리고. 아, 여기 두 개가 눈알이야, 눈알. 저기가 용의 몸통. 위에 척추 같은 게 보이네, 모양. 이 쌍용굴이 더 신기하네. 황금굴?
아, 이 뒤에 굴이 엄청나게 많다. 진짜 무슨 던전 들어온 것 같네. 월계 진좌수의 전설. 요약하자면 요 동굴에 저 남자애가 왼쪽 여자애를 만나러 맨날 와가지고 놀았는데 그 여자애의 구슬을 삼켜버렸어. 여자애는 구미호였던 거지. 그래서 구미호가 남자애를 죽이려고 달려갔는데 남자애가 도망가서 살았는데 그 구슬을 삼킨 이후로 사람의 모든 것을 꿰뚫어 볼 수 있는 명의가 되었다. 아, 그렇다네. 구미호가 살았다는 동굴이네. 진짜 멋지네. 석분재원. 아까 11시부터 했는데 이제 한 3분의 2 정도 돌았는데 2시간 반 정도 걸렸어요. 진짜 넓다. 와. 이게 커플하고 오면 싸움 나겠는데? 이런 거 좋아하는 사람들 아니면 못 오겠는데 이게. 근데 이쁘긴 이뻐. 공원이라기보다는 약간 식물원에 가까운 거. 한림공원인데 식물원에 가까워. 진짜 다양하고 이쁜 게 많아. 봐봐. 아, 진짜 저런 거 진짜 비쌀 건데. 와, 저건 뭐 분재가 저렇게. 와, 이거는 그냥 뭔지 모르겠지만 그냥 딱 비싸 보여. 와, 씨. 진짜 멋지네. 아. 자연석인 것 같은데 하마석. 이 하마라기보다 이건 코뿔소에 가깝지 않나? 나 왜 코뿔소 같지? 코뿔소석. 공원 안에 별의 별게 다 있네. 와, 볼거리 많다. 여기 무슨 뭐 새, 와, 공작도 있고.
수석관. 아, 진짜 별의 별게 다 있어. 자수정. 진짜 큰 거야, 손가락. 호수 정원이 있습니다. 오, 진짜 멋지네. 이거 뭐 만들어 놓기 엄청 잘 만들어 놨어. 이뻐. 엄청 넓어서 문제지. 추미원도 있어. 아, 예, 멕시코 해변에, 멕시코 해변에 진짜 얘들 그냥 막 풀어놓은 거 많은데, 이 좁은 데 갇혀가지고 얼마나 답답하겠노. 하루 종일 일하고 있을 거야, 이거. 아유. 멕시코 갔을 때 그 막 바다에서 막 뛰댕기고 놀던데.